해병대 일 광역수사대장이 해병대원 사망사건 당시에 수사 외압을 느꼈다고 공수처 조사에서 진술했다고 합니다. 이 일 광수대장은 박정훈 전 수사단장의 부하 직원으로서 해병대원 사망사건을 조사하고 경찰에 직접 이첩했던 인물입니다. 일 광수대장은 국회와 언론 브리핑이 돌연 취소됐던 지난 칠월 삼십일일 중앙수사대장으로부터 대통령이 이런 일에 사단장이 포함되면 누가 사단장을 하겠냐, 사단장을 관계자에서 제외하라라는 것들을 들었다라고 진술했다고 합니다. 대통령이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걸 자기도 들었다는 거죠. 거기에 더해 임성근 사단장의 사촌동생이 검사장으로 근무했다는 것 등을 알고 있어 대통령과 장관의 지시가 더욱 수사 외압으로 느껴졌다라는 취지의 진술도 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국방부는 그동안 박정훈 대령의 이와 같은 주장에 대해 거짓이라며 박정훈 대령이 혼자만의 느낌만으로 착각하고 있다는 식의 모욕적인 표현도 서심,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 수사 외압을 느끼고 대통령의 격노 발언 등을 전해들은 사람이 박정훈 대령 혼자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당시 상황을 직접 겪은 사람들의 증언입니다. 누구의 말이 더 진실에 가깝겠습니까? 게다가 해군 검찰단에는 포항지청 검사가 의견 제시를 위해 경찰 이첩 직전까지 아홉 차례나 전화를 걸어 자료를 보여달라, 자료를 언제 넘길 거냐 등의 이야기를 했는데 정작 자료가 회수되어 국방부 손에 들어간 이후로는 단 한 차례도 위와 같은 연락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료가 그렇게 필요하면 국방부로 이첩된 뒤에도 국방부를 통해서 자료를 달라 그래야죠. 이 또한 더더욱 수사 외압 의혹이 명백해 보이는 대목입니다. 이 모든 것들의 시작이 대통령실과 국방부 윗선이라는 의혹이 더욱 짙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신속처리 안건으로 지정된 해병대원 사망사건 특검법이 발동하기 전에도 국정조사 등을 통해서 관련자들의 진술을 직접 듣고 진상을 낱낱이 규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진상규명을 위해서 모든 노력을 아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실성 없는 그리고 어, 졸속적인 김포 서울시 편입안보다는 실제로 지금 김포 주민들께서 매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은 어, 교통 문제입니다. 어, 김포 서울, 김포에서 서울로 출퇴근하는 분들이 어렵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이번 예산안에 오 호선 연장과 관련된 어떠한 입장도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매우 그 자기 말과 언행이 일치하지 않는데요. 어, 민주당은 오 호선과 관련된 예타 면제와 연장 확정을 이번 예산안에 담고자 한다면 저희들은 담겠습니다. 정부가 입장을 정해 오십시오. 저희들은 어, 그 기-, 현, 그 현실성 없는 김포 주민들에게 현실성 없는 행정구역 개편 논의보다는 실질적으로 고통을 받고 있는 오 호선 연장 문제를 시급히 처리하기 위해서 예타 면제와 연장 문제에 대해서 협조하겠습니다. 안을 갖고 오십시오. 어, 이번 국, 이번 정기국회 내에 처리해서 내년도에 바로 이 오 호선 연장 사업이 시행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좋습니다. 예.